수 있는 말씀 앞에 서는 우리 렘넌트들 되길 바랍니다. 말씀만이 나를 고칠 수 있어요. 말씀만이 내 생각을 바꿔줘요. 말씀만이 옛 틀에서 벗어날 수 있어요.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정말로 말씀 앞에 서는 우리 렘넌트들 되길 바래요. 자, 그러면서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무기가 있대요. 우리 렘넌트한테는. 우리 렘넌트한테 어마어마한 무기가 있어요. 어떤 무기일까? 말씀의 칼이 있어요. 말씀의 칼. 이거 부엌칼이에요? 아니죠? 말씀의 칼이에요. 말씀의 칼은 그냥 아무나 막 말하자면 부엌칼처럼 막 이게 막 당근도 썰고 막 오이도 썰고 막 이렇게 하는데 이 칼은 그런 칼이 아니에요. 그리고 나쁜 사람도 막 칼로 막 범죄도 저지르지만 이 칼은 어떤 칼일까요? 사탄과 싸우는 무기예요. 그리고 사람을 살리는 완전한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우리 렘넌트들 이 칼을 가지고 있다는 사실을 믿어요. 우리 렘넌트들 이 칼이 있어요? 말씀의 검? 다 이제 오늘부터 딱 들고 이렇게 오늘부터 딱 <laughs> 나는 칼이 있다. <laughs> 이게 말씀의 칼 그리고 말씀의 능력을 가진 우리 렘넌트들 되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아까 했죠? 성령이 도우심으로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사람을 살리는 그런 축복의 주인공이 될 줄 믿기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의 칼로 현장에서 사탄과의 싸움에서 승리해서 말씀 운동을 펼치고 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 정말 말씀 운동의 주역이 되길 바랍니다. 자, 그런데 말씀이 있으면요. 어떠한 문제도 어떻게 될까요? 어떠한 문제도 뛰어넘을 수 있어요. 말씀이 있으면요, 어떠한 문제도 뛰어넘을 수 있어요.
뭐야?
뛰어넘을 수 있어요. 네. 그런데 말씀이 없으면 애기 수준 돼요. 안아주세요. <laughs> 그렇게 돼요. 그러면 안아줘서 넘어가게 해주세요. 뭐 이래요. 애기 수준 되면 돼요? 안 되지요. 우리 렘넌트들 이제 점점 더 믿음의 그 언약나무로 쑥쑥쑥 커야 되는데, 단단한 믿음의 사람이 돼야 되는데 안아주세요. 애기 수준 되면 안 돼요.
말씀으로 뛰어넘어요. 문제와 상처, 모든 사건 다 말씀으로 어떻게 해요? 뛰어넘어요. 우리 렘넌트들 문제와 사건, 상처 뛰어넘는 렘넌트들 되길 바랍니다.
아멘.
문제를 말씀으로 뛰어넘어요. 시작.
문제를 말씀으로 뛰어넘어요.
그래요. 말씀으로 뛰어넘는 우리 렘넌트들 되세요. 그래서 어떤 문제와 사건과 상처가 오더라도 문제는 문제가 아니다. 시작. 문제는 문제가 아니다. 그래요. 아주 단단하고 반석과도 같은 그런 렘넌트들로, 무장된 렘넌트들로 서기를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은 이 시대를 살리는 말씀 운동의 주역. 시작.
말씀 운동의
주역. 그래요. 많은 영혼들에게 말씀으로 사람을 살리고 또 나도 살리고 남도 살리는 최고의 축복의 주인공으로 하나님이 불러주셨어요. 어제 주인공 다 했지요? 그 주인공 왜 했을까요? 다니엘하고 에스더 했지요?
사자도 했어요.
<laughs> 왕도 하고, 그치요? 그 주인공 왜 했을까요? 말씀운동의 주역이기 때문에 한 거예요. 말씀운동의 주역이고 이 세상을 살리고 237 나라 살리는 주역이기 때문에 어제 그렇게 주인공 역할을 한 거예요. 그래서 세계복음화의 주인공이라는 사실, 말씀의 능력으로 많은 영혼들을 살리는 이 시대의 멋진 주인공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사단은 우리에게 양다리를 걸치게 하면서 세상과 하나님을 이렇게 걸치게 하는 그런 사단의 전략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런 것에 속지 않고 하나님 앞에 예배 중심이 되고 말씀 중심이 되고 말씀을 따라가는 우리 렘넌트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래서 오직의 믿음으로 성장되어지고 믿음나무 237 나무가 쑥쑥 자라서 정말 우리 렘넌트들이 언약을 성취하는 언약의 성취자로 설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